아이돌 그룹 아이들의 민니가 올해 W 코리아 Love Your W 유방암 인식 캠페인 행사 사진을 공개하며 온라인에서 거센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미연이 출연한 해당 사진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W 코리아 매거진이 이천육 년부터 매년 주최해온 이 자선 행사는 Love Your W라는 슬로건으로 유방암 인식 제고에 기여합니다. W 코리아 측은 행사 수익금 전액을 저소득층 환자의 진단 및 치료비 지원에 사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이 캠페인을 통해 총 십일억 원, 약 칠십칠만 오천 달러 의 기부금이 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올해 행사는 자선 목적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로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행사 자체가 인식 제고 캠페인이라기보다는 유명인 파티처럼 느껴진다며 비판했습니다. 해외 유방암 인식 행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상징적인 핑크 리본이나 명확한 복장 지침이 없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반발 속에 아이돌 멤버 민니 역시 개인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 비난의 주요 타깃이 되었습니다. 사진 속 민니는 로우라이즈 팬츠 위에 속옷이 드러나는 과감한 의상을 입고 레이스 브라톱을 착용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이 모습을 부적절하다, 음치라고 비난했는데 특히 행사 취지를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그 옷차림은 뭐야? 바지를 올려. 옷차림을 보면 정말 파티를 하러 간 것 같아요. 인식 능력이 사라진 이유는? 미니, 너는 예쁘지만 이건 아니야. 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인식이 부족하네 키키키윽. 의식은 어디로 갔나요? 그들은 전혀 아무것도 모르거나 아니면 부끄러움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녀는 그 행사가 무슨 내용인지 알고 있나요? 방의 분위기를 읽어주세요. 다른 유명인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사진을 올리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팬티를 드러낸다고요? 와, 처음 들어보는 광경이네요. 뭐야, 그거 란제리 패션쇼였어? 맙소사.
자선 행사에 가서 재밌게 놀고 예쁜 사진도 찍었어요. 그게 그들의 결론이에요. 그녀의 옷차림은 너무 노출이 심해요. 저 옷차림은 자선 행사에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녀의 매니저가 그녀에게 이벤트 분위기에 대해 말해주지 않았나요? 그들의 의식은 지구를 완전히 떠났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